귀엽다.
것 같아.
진짜 하는 그 안감까지 다니까.
귀여워.
그쵸?
네.
저 잠시만.
안 드리기.
맘껏.
어, 너무 귀여워.
<laughs> 제 건 아니지만 막. 아, 이거.
처음에 근육이랑 막 바꾼 줄 알았잖아요.
근육은 체육대회 때문이라며.
네, 그러니까 여기
나 뚱이 못 떴는데 아직 어디 갔어 그냥 집에 가서. 아우씨.
귀엽다.
어, 귀여워.
자켓도도 귀여울 것 같아요, 얘는.
아니, 근데 이 모양이 뚱이에 맞는 그 약간 좀 그 사이즈 같은데요?
맞아, 원래 몸이 저래.
어, 원래 뚱이가 좀.
근데 저거는 약간 키링만 쓰기엔 나는 좀 그럴 것 같긴 해.
응, 그런가 봐요. 안 달고 다닐 것 같아.
좀 작아야 조금 너무 크고.
짱 귀여워. 와, 진짜 짱짱하다.
안 달고 다닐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저건 나중에 내가
너무 눈에 띄나?
모기 퇴치대도 있어요.
따뜻하다, 아직.
온갖 거 다 가져왔는데.
저희 바로 찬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 아니요.
다 갖고 왔지만 그
쳐주세요. 있으신 분 있나요?
저요.
있어요.
네, 아무거나 하나 주시겠어요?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원격처럼 모았어.
색깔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원격.
와, 저 자수 힘들겠다. 어, 이거 예쁘다.
이거 그거.
가방 진짜 이게 손잡이가 독특하네.
그쵸? 저거 뜨기 딱 사이즈 될 것 같아, 실 두 개는. 저건 동글동글한 실이긴 한데.
저 생명님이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선생님.
이거 귀엽다.
가방도 귀엽다.
네네네네네.
그 요크 부분 시작할 때 이게 107, 107, 214에서 저 시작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야외 뜨개 가서 코 잡고 뜨려고 했는데 제가 쇼팁을 안 챙겨갔거든요. 근데 이거 코 잡고 바로 원형으로 뜨더라고요. 그래서 쇼팁이 없어서 코만 잡고 배색뜨개 연습하다가 집에 와서 요만큼 떴어요. 지금 경사뜨기 1단계까지 했고 얼굴 들어가는 구멍이거든요. 근데 좀 구멍이 작은데 머리는 들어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좁은데 여기는 넓은 걸 보니까 여기가 등 같아요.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앞에 등.
경사뜨기를 1단계를 끝내고 이제 맘 편하게 뜨나 싶었는데 2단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시 집중해서 빡 떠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완전 몸에 핏대는 반팔이라서 한 맘 먹고 뜨면 이틀이면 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실이 엄청 얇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엄청 미친 듯이 뜨면은 이틀이면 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얇아요. 그래서 실 받고 나서 이거 이 합으로 뜨는 건가 싶었거든요. 근데 그건 또 아니겠죠? 여름 옷인데. 네, 색깔 되게 마음에 들고 괜찮은 것 같아요. 파인튜브. 느낌 괜찮아요. 그러면 집중해서 경사뜨기 2단계 뜨고 계속 떠볼게요. 드디어 소매 분리를 했어요. 근데 이게 확실히 여름실은 손땀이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코가 하나 빠졌어가지고 빵꾸가 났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이게 원래 좀 핏되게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작아요, 옷이. 요거는 소매가 엄청 짧은 반팔 니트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얼마 안 뜨고 소매는 얼마 안 떠도 완성일 것 같고, 이제 몸판인데 몸판도 좀 짧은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금방 완성할 것 같아요. 원래 보통 긴 옷은 몸판도 길게 뜨고 소매도 길게 떠야 되는데 요거는 다 완전 짧고 몸에 딱 붙는 스타일이라서 빨리 완성할 것 같긴 했는데 역시 빨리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메라에서 나오는 색감이랑 아이폰이랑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아이폰으로도 찍어보는데 아이폰이 더 실제랑 비슷한 것 같아요. 카메라보다. 그러면 열심히 떠오겠습니다. 소매 끝내고 몸판, 고무단, 코막음만 하면 되거든요. 이것만 하면 완성인데 율리니트님 도안이잖아요, 요게. 근데 제가 요거 뜨면서 율리니트님의 테스터 니팅 신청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매한 실이 왔어요. 그 테스터 니팅은 실 제공은 아니었고 각자 원하는 실로 뜨는 거라서 저는 게이지 내기 귀찮아가지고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제 코막음하고 이거 바로 들어가려고요.
요게 이렇게 벗어났을 때는 너덜너덜하고 되게 후줄근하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입으면 엄청 예뻐요. 저는 코마금하고 세탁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짧을 것 같은데 큰일이네요. 지금 코 잡고 완전히 초반이거든요. 3단? 근데 뜨다 보니까 바늘이 여기가 더 굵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 3.5mm로 떠야 되거든요. 근데 오른쪽 바늘은 3.5mm인데 여기 좀 두껍다고 생각했던 바늘이 4.5인 거예요. 이거를 제가 분명히 여기 3.5에서 꺼냈거든요. 지금 보니까 여기 섞여있네. 얇은 게 하나 있네. 완전 초반에 발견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왜 이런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시 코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은 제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그런 컬러라서 지금 너무너무 설레어요. 지금 이거밖에 안 했는데도 엄청 재밌더라고요. 안 쓰던 색깔이라서. 그러면 다시 코를 잡아 올게요. 진짜 작다. 요게 앞판이에요. 근데 요게 고무단이라서 축축 늘어나거든요. 근데 진짜 작긴 작다. 이제 뒷판을 떠줄 거예요. 실은 요만큼 남았어요. 많이 안 썼죠? 많이 안 썼어요. 앞면, 뒷면, 그리고 남은 실. 이제 합쳐가지고 원통뜨기를 할 거예요. 원통뜨기를 하다가 요거를 다 쓰면 그때 이제 어깨끈을 만들어 주려고요. 이거 지금 한 볼 다 써가지고 요만큼 떴거든요, 한 볼로. 근데 여기까지가 평면으로 뜬 거고 여기부터 원통으로 뜬 건데 고무단 이 코 모양이 딱 그 경계선이 지죠. 요거는 나중에 세탁할 때 쫙쫙 늘려줘야 될 것 같아요. 김대리님이 알려주신 방법으로. 이렇게 세로로 쫙쫙 눌리잖아요. 고무단 그렇게 하라고 저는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실 한 볼 다 써서 새로운 실을 연결해야 돼가지고 여기 끈부터 만들 거예요.
특이한 점 같은 걸 들고 있는.
아이고, 고양이야. <laughs> 야, 먹으면 안 돼. 어젯밤 10시쯤에 코 잡아가지고 지금 아침 10시거든요. 12시간 동안 <laughs> 12시간 동안 미친 듯이 떴어요. 이거 빨리 완성해야 되는 건 아닌데 제가 요즘 계속 뜨개를 쉬는 날에도 잘 못하고 뜨개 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오늘 이번 휴무에 하루 종일 뜨개를 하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뜨개 하는 것 자체가. 물론 도안도 재밌었지만요. 이 실 색깔이 평소 쓰는 거랑 달라서 또 재밌고, 근데 진짜 여기 손땀 차이 무슨 일이지? 요거는 지금 여기가 앞면이라는 표시예요. 앞에, 여기가 뒤에. 이제 여기 아이코드 마무리 해주고, 이거 다 아이코드 마무리거든요. 이제는 여기 몸통 원하는 길이까지 뜨고 코막음만 해주면 완성인데, 이거는 한숨 자고 일어나서 뜨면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틀 걸리는 건가? 1박 2일? 1박 2일 만에 완성할 수 있는 도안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한숨 자고 다시 이따가 일어나서 또 열심히 뜨개를 하겠습니다. 두 볼로 여기까지 떴고 이제는 마지막 볼 쓸 차례예요.
요 끝에가 좀 너덜너덜거리긴 하는데 세탁하면 요 고무단이 좀 펴지면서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이제 세탁을. 안녕하세요. 요거 율리니트님의 폴리 슬릿탑이거든요. 요게 완성한 지가 한 아마 3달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갖고 오는 이유는 그냥 제가 게을렀기 때문이고요. <laughs> 일단 도안 이야기를 해보자면 도안 작가님은 율리니트님이시고 이름은 폴리 슬릿탑이에요. 요 도안은 당연히 한글 도안이고요. 난이도는 쉬운 편이에요. 참고할 수 있는 영상을 QR코드로 넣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는 거는 그거 찍어가지고 영상 보면서 했고, 다 쉬운데 이제 요 슬릿 넣는 거 있잖아요. 트인 거. 요거 위치 잡는 게 저는 조금 어려웠다면 어려웠거든요. 요게 앞에다가 넣어도 되고 뒤에 정중앙에 넣어도 되는데 율리니트님이 넣은 위치에 그대로 넣고 싶어가지고 혹시 도안에 적혀 있는지 확인해봤는데 요 앞에 넣은 슬릿은 도안 위치가 안 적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 정도면 그 위치가 되려나 하면서 제가 이제 가늠해가지고 떴는데 작가님이 앞에다가 슬릿 넣은 그 위치를 도안에 적어주셨으면은 더 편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너무 쭈글쭈글한데 요 실은 원작실 그대로 그냥 파인아트 안에서 패키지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파인튜브를 처음 써보는데 엄청 부드럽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 실은 재구매까지 했고 지금 아직 뜨진 않았지만 왠지 내년에 뜰 것 같아요. 이제 여름 옷은. 어쨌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재구매까지 할 정도로 마음에 들었고, 근데 제가 콘사 자체로 썼거든요. 와인딩을 안 하고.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수축이 꽤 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원했던 길이까지 떴는데 세탁을 하고 블로킹을 따로 안 했더니 엄청 짧아져가지고 제가 입을 때마다 이렇게 쭉쭉 늘려서 입거든요. 그랬더니 또 괜찮긴 해요. 그렇게 쭉쭉 늘려서 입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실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변형은 따로 안 했어요. 요 소매 같은 경우도 그냥 도안에 적힌 대로 다 떴고, 더 길게 뜨고 싶으면은 더 길게 떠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도안 그대로 떴어요. 그리고 율리니트님, 제가 뜨게 시작하고 처음으로 테스트 니팅한 게 요거거든요. 요것도 율리니트님의 코코넛 탑이라는 옷인데 요것도 너무 예쁘죠? 요거는 도안에 여기 사이즈를 본인 신체 여기 사이즈를 재가지고 코스를 얼마나 잡을지 그런 계산하는 게 있거든요, 도안에. 그래서 제 치수 재고 제 치수에 맞는 코스는 몇 코고 요런 거를 엄청 간단하게 계산해서 할 수 있어가지고 어렸을 때 하던 학습지 푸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재밌었고, 실도 많이 안 들거든요. 아무래도 민소매다 보니까. 그래서 굳이 실을 사기보다 옷 뜨고 남은 실 써서 뜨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저는 한 벌밖에 못 떴지만 다른 테스트 니팅하는 다른 분들은 다른 실로도 뜨고 여러 개씩 뜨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거 1박 2일 만에 완성했을 정도로, 근데 그때는 조금 미친 듯이 달려가지고 1박 2일 만에 완성하긴 했는데 맘만 먹으면은 정말 금방 뜨니깐요. 그래서 저도 사실 또 뜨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못 떴고, 요 끈은 제가 대충 이렇게 어깨 여기에 마커핀 걸어가지고 이렇게 걸쳐서 입어보고 끈 길이를 조절해서 한 거거든요. 근데 막상 완성하면은 요 편물 무게 때문인지 이렇게 조금 더 늘어나면서 끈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길어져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파이게 되거든요, 옷이. 그래가지고 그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한 길이보다 끈을 조금만 더 짧게 하시면 딱 원하는 길이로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요 정도를 원했는데 입으면 한 요 정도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물론 또 뜰 의향이 있고요. 그리고 폴리 슬릿탑도 지금 하나 더 뜨고 있거든요. 애초에 살 때 실 2개를 샀어요. 실 2개 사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그거는 이제 무늬 옷을 뜨다가 너무 힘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무한메리아스 뜨고 싶을 때마다 꺼내서 뜨고 있어가지고 아마 가을쯤 완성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가을에 완성하더라도 겉에 남방이나 그런 거 걸치고 입으면 되니까 올해 안에 몇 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 폴리 슬릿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뜨게 한 옷 중에 제일 많이 입은 옷이에요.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막 추리닝에 걸쳐 입어도 예쁘고 그래가지고 제가 뜨게 한 옷 중에 제일 많이 입은 옷, 실제 실생활에 제일 많이 입었고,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빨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머리는 가발이랍니다. 가끔 집에 가발이 왜 있냐고 하는 질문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제가 한창 거지존이었을 때 머리 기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머리 기르는 동안 쓰려고 가발 몇 개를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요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착샷 찍을 때마다 쓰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머리가 숏단발이라 스타일링이 한계가 있는데 요렇게 가발 쓰고 찍으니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그 범위도 더 다양해지고 해가지고 앞으로 다양한 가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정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영상은 여기까지고, 너무 오랜만에 요 완성한 지 정말 오래됐는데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좀 더 빨리 소개를 못한 게 좀 아쉬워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뜨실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옷을 떠가지고 여름에 엄청 잘 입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요렇게 늦게 올리게 됐어요. 어쨌든 요거는 정말 강추하는 동안 여태까지 다 강추한다고 했지만 요거는 제일 뽕빼 입을 정도로 많이 입었기 때문에 요건 찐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최대한 일주일 안에 올릴게요. 안녕.